네, 샬롬. <laughs> 좀, 네, 샬롬. 네, 샬롬. <laughs> 네, 땅콩을 어머님이 주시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땅콩인데 밭에 심으시고 <laughs> 좀 타네요. 네, 밭에 심으시고 남은 <laughs> 씨하려고 남겨둔 땅콩이라고 합니다. 네, 밭에 이제 심으시고 남은 거 저희들 오늘 주셔서 이렇게 <laughs> 땅콩 볶고 있습니다. 이제 좀 타고 있네요. 네. <laughs> 드라마 소리도 들리네요. 네, 땅콩이 <laughs> 많이 타고 있습니다. 네, 용우가 불을 아까 줄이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하고 <laughs> 했는데 이래 많이 좀 탔네요. 네, 부모님께서 땅콩을 심으셨다고 합니다. 심고 나머지 씨 땅콩 하던 거 남았다고 이렇게 오늘 주셔서 맛있게 먹으려고 <laughs> 볶고 있습니다. 네, 좀 타고 있네요. 부모님께서 맛있는 땅콩 주셔서 먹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저녁에 봄동 배추 삼을 사 먹었는데 이에 끼었네요. <laughs> 네, 맛있는 봄동 배추 삼도 사드시고 건강하세요. 이건 네, 저희가 <laughs> 제주도에서 주문한 한라봉인데 어제 친정이 어머니만 3개 드리고 이렇게 남은 겁니다. 네, 한라봉도 맛있게 드세요. 제주도에서 온 한라봉입니다. 또 이거는 오늘 아버님 생신이셔서 케이크 사러 갔다가 이렇게. 여보, 드라마 소리 조금만 줄여주실래요? 내가 말을 못하겠. 네, 천혜향인데 이렇게 맛있게 사서 온 가족이 같이 먹었습니다. 네, 땅콩 볶는 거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영상 켰습니다. 좀 많이 피었네요. 네, 맛있게 볶아서 먹을게요. 맛있는 저녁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네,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하트. <laughs> 샬롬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. 샬롬.